안녕하십니까. 위드심의원의 심정석 원장입니다. 갑상선 포럼에 제 상담 게시판에 글 올려주셨는데요. 0.4cm 결절이라는데 3기 정도로 보인다. 제가 댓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3기라는 용어는 암이 확정되기 전에는 의사들은 쓰지 않는 용어이기 때문에 저는 환자분이 이 이야기를 잘못 들으셨다고 생각합니다. 크기는 0.4, 그 다음에 새까맣게 되면 안 좋다는데 지금 이 혹은 말씀하신 대로 좀 까만 편이라서 초음파상 모양은 저희가 좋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초음파상 등급 5등급 정도 됩니다. 세침 검사는 크기가 작아서 좀 더 있어 보고 하기로, 사실 제가 동영상을 굳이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드리기로 마음을 먹은 제일 큰 부분이 여기입니다. 세침 검사는 크기가 작아서 못하는 게 아닙니다. 아무리 작아도 할 수 있는데 이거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3, 4년 정도죠. 1cm가 안 되는 거는 세포검사도 하지 말아라. 그런 진료 방침이 우세했었습니다. 왜냐하면 1cm도 안 되는 혹은 만약에 암이라 하더라도 차라리 내비뒀을 때 환자분한테 더 이득이라는 거죠. 이 암을 없애기 위해서 수술을 하면 목에는 상처도 생기고 갑상선 이쪽 반이 없어지는데 이 암을 없애는 게 더 득이냐, 아니면 수술을 하고 이 갑상선의 반을 잃어버리는 손해가 더 크냐, 득과 실을 따져보면 손해가 더 크다는 논리로 이제 1cm 안 되는 거는 차라리 수술을 하지 말자. 그러면 수술도 안 할 건데 세포검사는 해서 뭐 하냐. 이제 그런 논리로 조그만 혹들은 세포검사를 하지 않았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또 그 방침이 바뀌고 있습니다. 왜 바뀌느냐? 자, 1cm보다 안 되는 게 만약에 암이라 치자. 그러면 치료 방법이라는 게 수술밖에 없느냐? 이제는 그렇지 않다. 수술을 안 하고 치료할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놔두고 관찰하는 것만 해도 충분한 치료라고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고주파처럼 비수술적 치료를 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치료 방법에서 수술이 아닌 대안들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그럼 진단은 하자. 그래서 만약에 암이면 수술, 비수술 중에서 치료법을 환자가 선택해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고, 뭐 조직검사 했더니 이게 다 암이라고 나오는 건 아니죠. 만약에 암이 아니라고 나오면 그 환자는 완전히 이제 해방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조직검사를 하자 하는 쪽으로 또다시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도 작년 하반부터는 다시 조그만 혹들도 조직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는 좀 더 기다려보는 거 꼭 그럴 필요는 없을 수도 있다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암일 수도 있다고 하니 가능성이 많이 높아 보일까요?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음파상 등급은 5등급이고요. 5등급인 결절의 초음파상 암일 가능성은 60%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반드시 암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. 저라면 조직검사를 해드리고 암이 아니면 그걸로 해결되는 거고, 암이 맞다면 1cm보다 작은 미세유두암의 치료 방침에 따라서 수술을 할 거냐 비수술적 치료를 할 거냐 그것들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환자분을 도와드려야 한다. 그게 제 생각입니다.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이상 위드심 의원의 심정석 원장이었습니다.